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짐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네, 말씀대로 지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죄인을 위해 당하신 그리스도의 고난입니다. 죄인을 위해서 당하신 그리스도의 고난. 이 화면, 동영상 화면 좀 줄일 수 있으면 약간 줄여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어떻게 행동합니까? 울분을 토하면서 자신의 정당성을 항변합니다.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나? 난 그런 일을 한 적 없다고 막 울분을 토하면서 그렇게 항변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흔들림 없이 침묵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진짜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목계지덕이라는 말로 쓰는데, 옆에 이제 이 나무로 다듬은 닭을 딱 올려놨는데 이게 목계지덕입니다. 목계, 이 나무로 만든 닭처럼 흔들림 없이 아주 내공이 쌓인 그 사람들을 얘기할 때 이 목계지덕을 겸비했다 이렇게 하는데, 이 목계지덕이라는 말은 이 장자의 달생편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 선왕이 닭싸움을 아주 좋아해가지고 싸움닭을 하나 구해가지고 훈련시키는 조련사에게 맡겼습니다. 맡겨가지고 이제 한 열흘 동안 훈련시켜가지고 이 어떠냐 그러니까 이 조련사가 이 닭이 힘은 있고 싸움은 잘하는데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교만해서 아직은 덜 됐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참 훈련을 시킨 다음에 이제 왕이 물었습니다. 이제는 어떠냐 물으니까 교만은 버렸지만은 상대방의 소리에 너무 쉽게 반응한다. 그러니까 아직 멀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열심히 훈련을 시킨 다음에 다시 왕이 물었습니다. 이제는 어떠냐? 조급함은 버렸으나 상대방을 노려보는 눈초리가 너무 공격적입니다. 아직 부족합니다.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훈련한 다음에 왕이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답변이 상대방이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나무와 같은 단단하고 딱딱한 목계가 되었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닭이 훈련이 탁 돼가지고 옆에서 아무리 공격을 하고 뭐 난리를 펴도 끔찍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그 모습에 압도돼가지고 상대방이 다 무너지는 그 정도의 내공이 쌓였습니다. 이렇게 답변해서 이것은 이제 목계지덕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우리나라 재벌 중에서 고 이병철 회장이 이 나무를 다듬어 가지고 닭을 다듬어서 자기 앞에 다 놓고 좌우명으로 삼았답니다. 목계지덕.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사람들의 모함을 당하고 막 그렇게 모함을 뒤집어 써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자기 모습을 다 지키는 그런 모습. 좀 오늘 우리에게는 이게 필요하죠. 사람들이 뭐 좀 댓글 막 하고 하면은 막 자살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공이 좀 약해가지고 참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하면서 힘들죠. 그렇지만 정말 그런데도 조금 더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힘, 내공, 그것이 어디서 오는가? 오늘 제가 이 본문을 얘기한 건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은 빌라도 앞에서 재판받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을 두 단락으로 나눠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빌라도의 신문, 11절에서 14절 말씀. 두 번째는 빌라도의 비겁한 판결, 15절에서 26절입니다. 첫 번째 단락 빌라도의 신문입니다. 11절에서 14절은 빌라도에게 신문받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진 예수님의 모습. 11절 말씀. 11절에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졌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로마 법으로 죽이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고발한 겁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체포해가지고 그들이 신문을 했습니다. 그들이 신문할 때는 신성 모독죄로 정죄했습니다. 신성 모독죄로 정죄했습니다. 예, 마태복음 26장 64절에서 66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지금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지금 예수님을 잡아다가 대제사장의 법정에서 막 고소해가지고 이제 예수님의 죄목을 물어가지고 정죄를 하는데, 뭐냐면은 신성모독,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답변했으니까 이거보다가 더 신성모독한 사람은 없다. 신성모독죄로 어떻게 되냐? 사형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예수님은 마땅히 죽어야 마땅하다. 그렇게 사형죄로 그들을 고발했습니다. 그 다음에 빌라도에게는 정치범으로 고발합니다. 만약에 신성모독죄로 빌라도에게 고발하면은 로마 법으로는 이걸 처벌할 법이 없어요. 사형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리고 이제 자기들이 신성모독죄로 예수님을 사형해야 한다고 했는데 자기들 법으로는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사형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성모독죄로 사형인데 자기들 대제사장 장로들 그들의 법으로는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이기는 죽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로마 법정에 고소를 해가지고 죽여야 되는데, 로마 법정에 고소하면은 신성모독죄는 사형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죄목을 살짝 바꿔가지고 이제 빌라도에게 고소를 합니다. 요한복음 19장 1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왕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라니까 이거는 가이사에게 자기가 왕이라 하면은 로마에 반역하는데 이 반역죄를 살려주면은 당신도 같이 반역에 동조한 자입니다. 우리 뭐 많이 들어봤죠? 반역 동조자라고. 반역에 동조한 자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막 이제 빌라도를 몰아붙이는. 그러니까 빌라도 앞에서는 예수님이 로마에 반역한 반역자라고 그렇게 지금 예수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들이 예수님을 정죄할 때는 신성 모독죄로 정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로마 법정에 고발할 때는 정치범으로 몰아가지고 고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당당하게 자기의 메시아됨을 선포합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을 때 예수님이 거기서 내 말이 옳도다. 나는 유대인의 왕이고 나는 메시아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말해야 될 진리를 선포해야 될 진리를 여기서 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1차 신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빌라도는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총독이 예루살렘 상황을 모를 리가 있습니까? 정보정치가 굉장히 발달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 식민지를 통치하는 그 총독으로서 그 지역 정세를 모르고 어떻게 통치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막 고소하지 않더라도 이미 빌라도는 예루살렘의 그 모든 정세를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도 다 알고 있고 빌라도도 다 알고 있고, 이 상황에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니까 예수님이 내 말이 옳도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기가 누구인지 메시아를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리들의 고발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발에 예수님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 침묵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빌라도가 물을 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 말이 옳도다. 이 말에는 분명히 예수님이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고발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일체 답변하지 않습니다. 이 침묵의 의미가 뭐냐면 첫 번째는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십자가를 향한 순종의 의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침묵하면서 자기가 십자가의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님의 침묵에 놀랐습니다. 자, 여기서 침묵하는 예수님, 그 침묵에 놀란 빌라도, 이제 싸움닭 목게와 거기에 도전하는 닭 이렇게 비교하면은 지금 그림이 어느 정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침묵에 놀랐는데 눈앞에 벌어지는 일이 전부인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현상에 반응합니까? 아니면은 영원한 진리에 반응합니까? 눈앞에 보이는 현상에 반응하는 빌라도는 예수님의 모습에 놀랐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냐? 오히려 자기가 두려운 거예요, 지금. 야, 이 사람 도대체 뭐냐 이게. 빌라도가 지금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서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미동도 하지 않고 딱 거기에 침묵하고 일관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영원한 진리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가 목계 지덕을 쌓아가는 건데 눈앞에 뭐 현상에 따라 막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정말 진리에 굳굳이 서 있는 그 모습, 바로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고자 하는 그 굳은 의지가 예수님의 침묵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침묵도 진리에 대한 강력한 증언의 한 형태입니다. 거짓 선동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 사람들이 이런 말 저런 말로 막 고발하는데 그게 일일이 다 대응할 수도 없고 그냥 그게 너희들은 떠들어다, 나는 메시아다, 그에 대해서 일체 언급하지 않는, 그러니까 침묵도 진리에 대한 강력한 증언의 한 형태다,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빌라도의 한계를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판결은 진리가 아니라 정치적 계산에 좌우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침묵에 압도당하고 놀랐습니다. 눈앞에 벌어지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예수님은 오히려 당당하고 빌라도가 거기에 놀라는 그런 모습을 여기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예수님과 빌라도의 모습, 앞에 목계 지덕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진리 앞에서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마음에 생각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 단락, 빌라도의 비겁한 판결입니다. 15절에서 26절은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의 비겁한 판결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의 계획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이 빌라도의 어떤 재판장으로서 빌라도의 고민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고 백성들은 다 예수님을 죽이라고 말하고 있고, 여기에서 지금 자기가 어떤 판결을 내려야 되는가, 여기에도 저촉되지 않고 정의도 지키면서 또 정치적으로도 문제를 잘 풀어나가는 그것이 지금 빌라도의 고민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선동에 의해서 고발되었다는 것을 빌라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재판장에서 또 이 재판하는 중에 사람이 와가지고 자기 아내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더더욱이 예수님을 지금 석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죄한 자니까, 죄가 없으니까 예수님을 석방하는 것이 재판장으로서 자기가 해야 될 사명인 것을 지금 분명히 깨닫고 있습니다. 죄가 없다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간접적으로 들었으니까 진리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더 많아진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빌라도는 무리에게 이제 정치적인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무죄한 예수님도 석방하고 또 정치적 문제도 해결하고. 그래서 빌라도가 꺼내든 카드가 뭐냐면은 유월절 특사의 관례를 꺼내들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보통 뭐 광복절이다, 뭐 3.1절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대통령이 특사하잖아요. 뭐 죄 있는 사람들을 다 이렇게 사면해주는 그런 관례가 있습니다. 그 유대인들에게도 명절이 되면은 죄인을 하나씩 풀어주는 그런 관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 유월절 관례 특사 요걸 카드를 쓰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에게 제시를 합니다. 내가 너희들이 예수를 죄 있다고 고발했는데, 그래 유월절 특사 이 카드를 가지고 내가 예수를 석방할까, 아니면은 아주 흉악범 바라바를 석방할까, 이렇게 지금 빌라도가 백성들 앞에 카드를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기대한 예상은 뭐냐면은 아마 무리들이 죄 없는 예수님을 석방하고 흉악범 바라바는 그대로 가둬두세요. 둘 중에 하나라면은 아마 무리들이 예수님을 선택할 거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고발당해 왔지만은 유월절 특사의 그 관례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을 석방하면은 무죄한 예수님도 석방하고 그 다음 정치적 문제도 해결하고 자기는 재판장으로서 아주 일을 잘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예수를 신문한 빌라도가 생각한 계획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빌라도의 제안에 대한 무리들의 선택입니다. 무리들의 요구는 빌라도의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가 아니라 바라바를 석방하라, 그렇게 소리치고 있습니다. 예수가 아니라 흉악 무도한 살인을 범하고 반역을 일으킨 바라바를 석방하라, 그렇게 지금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선동을 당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무리를 막 선동해가지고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해라, 그렇게 무리들이 막 선동하니까 이 무리들의 요구는 빌라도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가버렸습니다. 예수는 어떻게 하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빌라도가 무리들에게 묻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됩니다. 왜 그러냐 물으니까 로마에 반역한 죄입니다. 로마에 반역한 죄입니다. 이렇게 지금 무리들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선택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여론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다수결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여론은 언제든지 거짓에 선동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민주주의를 다수결 원칙이라 그러는데 이게 좀 이렇게 빗나가면은 우리는 중우정치라 그럽니다. 중우정치, 어리석은 무리들의 정치라. 그래서 이 거짓 선동에 휘둘리기 시작하면은 여론은 항상 잘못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우리 역사에서 그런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뭐 광우병 선동부터 해가지고 이 여론이 얼마만큼 거짓 선동에 취약하게 그렇게 휘둘리는지 그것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나는, 나의 믿음은 거짓 선동으로부터 안전한가? 나는 거짓 선동으로부터 안전한가? 사람들은 거짓에 선동되고 막 와막 쏠려다니는데 그럼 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나는 거짓 선동으로부터 안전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고민해 봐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3절 14절 같이 보겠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게 어쩌면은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악한 사람들은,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기도 하고 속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모습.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 막 거짓 선동이 난무하는, 이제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면 이제 이 거짓 선동은 뭐 얼마든지 더 난무할 겁니다. 뭐 서울시장 선거에도 생태탕 해가지고 페리가모 해가지고 온갖 거짓 선동이 다 일어났는데 앞으로 2달 동안 우리는 이 거짓 선동의 홍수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우리가 이 혼탁한 세상에서 정말 나의 믿음은 거짓 선동에 안전한가? 우리가 한번 심각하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선택에는 항상 책임이 따릅니다. 잘못된 선택에 대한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나는 선동돼 가지고 나 몰랐습니다. 속았습니다. 그거는 통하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거짓에 선동돼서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사탄이 와서 속였잖아요. 사탄의 속임수에 빠졌어요. 그래서 나는 속았어. 나는 잘못한 거 했는데 속아서 그랬습니다. 그렇게 항변한다고 아담과 하와가 그 죄책에서 면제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은 범죄했고 하나님 앞에 반역했고 결국은 죽음을 당하는 그런 형벌을 받게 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짓에 휘둘려 가지고 잘못된 선택을 했는데 하나님 나는 속았습니다. 내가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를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여론에 굴복한 빌라도의 비겁한 판결입니다. 빌라도는 무리들의 여론에 굴복했습니다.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서 굴복했다고 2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는 것이 진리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총독으로서 자기 권력을 지키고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이 무지한 예수님을 죽이고 이 진리를 따르는 그것보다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밥그릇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막 선거할 때, 뭐 국회의원 선거할 때, 뭐 민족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막 뭐 했다고 하지만 결국은 자기 밥그릇 앞에서는 다 <clears throat> 법을 무시하는 그런 것이 우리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개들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우리 속담에 뭐라 합니까? 예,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 하는데 그 밥 먹는 개 건드려 보세요. 팍 물어버립니다. 밥그릇 건드리면요, 개도 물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 사람들도 똑같아요. 빌라도가 지금 자기 본성에 자기의 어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진리도 무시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내어줘버리는 그런 비겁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신의 비겁한 선택을 무리들의 탓으로 돌립니다. 나는 비겁하지 않다. 나는 바로 하려고 했는데 무리들이 이렇게 막 요구해가지고 나는 잘하려고 했는데 무리들 때문에 그렇다. 이제 자기 사람들이 그 다음 반응이 그거잖아요. 안전을, 자기의 어떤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진리를 무시하는 게 1차적인 반응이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잘못한 걸 알고 있으면서 그렇게 할 때는 그걸 꼭 누구의 탓으로 돌려야 됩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 다 탓으로 돌리는 그것이 두 번째 특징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비겁한 선택을 무리들의 탓으로 돌리면서 손을 씻습니다. 아, 나는 이 죄에 대해서 깨끗하다. 손을 씻는데 형식상은 책임 회피지만은 실상은 진리를 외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리들은 거기서 뭐라 그럽니까? 그 피를 우리에게 돌리라고 이 자학적인 요구를 합니다. 무지하다 그러니까 그 무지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이렇게 큰 소리 치는데 이게 심각한 저주의 소리입니다. 실제 역사적으로 AD 70년경에 로마가 예루살렘이 로마 군대 티토 장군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때 성전이 파괴되고 성벽이 파괴되고 100만 명 이상이 죽었다는 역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 100만 명이 아니에요. 2000년 전에 100만 명이면은 우리 지금으로서는 상상을 못하는 인원입니다. 그 인구들이 예루살렘에서 다 죽음을 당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빌라도 법정에서 무지한 예수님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하나님은 그 말이 들린 대로, 자기의 들린 대로 그대로 갚아주신 거예요. 우리가 열받는다 해가지고 아, 그 죄 내가 받지, 함부로 하면 안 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거 하나님께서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요구에 하나님이 그대로 갚아주신 거예요. 그리고 빌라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지금 사도신경 고백할 때 빌라도 나쁜 놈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까지 빌라도는 나쁜 놈이에요. 계속 예배 시간마다 뭐 1부 예배 때도 2부 예배 때도 빌라도는 나쁜 놈이라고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이 천추에 저주받은 이름이 돼버린 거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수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라 했는데 그대로 그냥 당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어줍니다. 26절에 빌라도는 진리를 포기하고 불의에 동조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빌라도는 진리를 포기하고 불의에 동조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그렇게 고소를 당하고 재판을 받으면서도 아무 흔들림 없이 침묵을 지킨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은 자신에게 닥칠 고난을 아시고 이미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빌라도 법정에서 해결한 것이 아니고 지금 그 전날, 그날, 그 전밤에 다 아시고 하나님 앞에서 겟세마네 기도하면서 이렇게 다 해결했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이 빌라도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 앞에서 세상의 권력과 여론 앞에서 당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로 준비하지 못하고 잠에 빠졌던 제자들은 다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진짜 실패와 성공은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결판이 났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알면서 세상에 타협하지 않는가? 세상의 여론에 굴복하지 않고 진리 편에 설 수 있는가? 예수님의 이 모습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것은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단호한 결단은 있었지만은 기도에 실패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습니다. 베드로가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음의 자리에 갈지언정 나는 절대 진리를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단호하게 큰 소리 쳤습니다. 그런데 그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에 실패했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진짜 목계지덕은 겟세마네 기도에서 결판이 나는 것입니다. 금요 겟세마네 기도 우리가 늘 하고 있는데 이 기도가 정말 우리 인생에서 승리하는 영적 전쟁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금요 기도에서 승리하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승리하는, 기도에 실패하면은 제자들이 아무리 큰 소리 쳐도 베드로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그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기도의 자리에서 결판나는 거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의 자리에서 모든 게 이미 다 해결받습니다. 해결나 보니까 빌라도 앞에서, 제사장 앞에서 거기서 전혀 떨릴 필요도 없고 주눅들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제가 라일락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고난주간에 왜 라일락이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T.S. 엘리엇 황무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피워내고 기억과 욕망을 뒤섞고 잠든 뿌리를 봄비로 깨운다. 엘리엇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시어로서 라일락을 등장시켜서 예수님과 죽음을 부활하는 그 상징으로 라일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링컨의 죽음을 애도하는 월트 휘트만의 조시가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엘리엇이 황무지를 발표한 때가 1922년 정도고 링컨이 죽은 거는 1865년 4월 14일, 1865년 4월 14일 암살당했는데 그날이 고난주간 성금요일입니다. 고난주간 성금요일에 미국의 노예를 해방시킨 링컨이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 사건을 목격한 그때 당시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링컨의 죽음을 예수님의 죽음과 일치를 시킨 겁니다. 노예를 해방시킨 링컨이 고난주간 성금요일 날 암살당했습니다. 아, 우리의 죄를 해방시킨 예수님께서 죽음당한 그날 링컨이 암살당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과 링컨의 죽음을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동질성을 가지고 보게 된 것입니다. 이 링컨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휘트만이 조시를 쓰는데 거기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라일락이 마지막으로 앞들에 피었을 때, 서쪽 하늘에 밝은 별이 이른 밤에 떨어졌을 때 나는 슬퍼했다. 그리고 매년 돌아오는 봄마다 나는 다시 슬퍼하리라. 매년 돌아오는 봄에 라일락을 필 때마다 링컨의 죽음을 기억하면서 애도하며 슬퍼하리라. 그렇게 조시로 표현했습니다. 엘리엇은 성금요일에 죽은 링컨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을 다시 연결시키면서 자기 시 황무지로 끌고 옵니다. 그러면서 황무지에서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언 땅에서 라일락을 피워내는 이 라일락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언 땅에 예수님의 죽음을 말하고 있고 거기서 라일락을 피워내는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고 있는, 그래서 이 라일락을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매년 라일락이 필 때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건축하면서 정원에다 라일락을 크게 한 무더기 심어놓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봄마다 라일락이 필 때, 올해는 정확하게 고난주간에 딱 맞춰서 이 부활절이 이 음력을 따라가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일락 피는 시절하고 안 맞을 때가 있는데 올해는 정확하게 다 일치가 되는데, 이 라일락이 필 때마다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가 우리를 구원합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세상의 권력도 아니고 세상의 여론도 아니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성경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세상의 타락한 여론에 굴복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세상의 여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